이제 슬슬 영상 보시는 분들 지루할 거야. 얘는 대체 누군데 죽인다 만남, 누굴 죽일 건지, 언제 죽일 건지 얘기도 안 해주고 진짜 죽이긴 할까? 라는 그런 뭐 합리적인 의심이야. 내가 누군지, 뭐 왜 다섯 명이나 죽이려 하는지 모르니까. 근데 니들이 뭔데 내가 다섯 명이나 죽이고 싶어 할 정도로 힘들고 고통스러워할 때 나한테 괜찮냐고, 걱정 있냐고 물어본 사람이 몇이나 있을 것 같아? 없어. 선생, 부모, 친구, 지나고 하다못해 지나가는 개새끼까지도 없었다고. 그래서 내린 결론이 이거야. 다 죽여버리는 거.